입니다. 송명화입니다. 감사합니다. 사실 죽전 우리 송홍범 대감님하고는 한 마을에서 태어났어요. 같은 집안, 가까운 집안이고, 우리 죽전 선생님은 이제 신안군 하이면 옥도리에서 태어나셨지만은 아주 그때 장산으로 이제 옮기셔가지고 신안 장산에서 성장하셔가지고 여기도 보시면은 신안 장산 하이트 뮤지엄에 아마 장산에서 태어나신 우리 서예가, 또 서양화, 한국화 세 작가들의 그 전시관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저는 오랫동안 전남도에서도 근무를 했었고, 또 전남도청에 근무할 때는 문화예술과에서 한 이 년 동안 근무한 적이 있습니다. 그 당시에 문예지, 문예진흥기금 업무를 제가 직접 본 경우도 있고, 또 목포시청에 있을 때는 에, 국장도 상당히 오래 했었고, 또 관광문화국장도 한 적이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우리 죽전 송홍병 선생님의 제자분들의 전시를 하신다 해서 제가 달려왔습니다. 저는 시낭송가로 활동한 지가 한 사 년 됐습니다. 부족하지만은 오늘 제가 이 시를 선택한 이유가 우리가 너무나도 이 세파에 찌든 세상을 살다 보니까 우리 인성들이 매우, 매우 메말라 간다 생각이 들어서, 우리 함석헌 그분은 다 아실 겁니다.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사상가고 또 민중운동가고, 그분은 천구백일 년에 태어나셔서 천구백팔십구 년에 돌아가셨습니다. 살아계신다고 하면 백이십 살 정도 되시겠죠. 그분이 그 사람을 가졌는가 이런 시를 써서 저 몰랐어요. 사실 너무 그 시구가 좋아서 애호가 보니까 그분이 함석헌 그분이 그 시를 쓰셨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 시는 그 시낭송대라든가 다른 공연에서는 잘 하질 않습니다. 한번 제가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음악이 없기 때문에 음악 없이 그냥 할랍니다. 그 사람을 가졌는가 함석헌. 만리길 나서는 길 처자를 내맡기며 맘 놓고 갈만한 사람, 그 사람을 그대는 가졌는가.
온 세상 다 나를 버려 마음이 외로울 때에도 저 마음이야 하고 믿어지는 그 사람을 그대는 가졌는가? 탔던 배 꺼지는 시간 구명대 서로 사양하며 너만은 제발 살아다오 할 그 사람을 그대는 가졌는가? 불의의 사형장에서 다 죽여도 너의 세상 빛을 위해 저만은 살려두거라 일러줄 그 사람을 그대는 그대는 가졌는가? 잊지 못할 이 세상을 놓고 떠나려 할 때 저 하나 있으니 하며 빙긋이 웃고 눈을 감을 그 사람을 그대는 가졌는가? 온 세상의 찬성보다도 아니 하고 가만히 머리 흔들 그 한 얼굴 생각이 알뜰한 유혹을 물리치게 되는 그 사람을 그 사람을 그대는 가졌는가? 여러분, 함석헌 선생님께서 말한 여섯 마디, 우리는 과연 몇 번, 몇 번을 갖고 계신지요? 감사합니다.